손 내리고, 자, 한 동작 차보겠습니다. 왼발. 자, 차볼게요. 발차기 준비! 앞차기 하나, 둘, 뒤꿈치 차올리기 하나, 다시 이노야, 이노 다시 하나, 그렇지. 자, 왼발 둘, 발끝 찍기 하나, 한 번 더 둘, 바로 앞차기 하나, 둘, 목소리 크게 하고, 자, 뒤꿈치 올리기 하나, 그렇지, 둘, 발끝 찍기 땅에 있는 발 돌아가고 엉덩이 돌아가고 차야 돼. 하나, 더 높게 차야 돼. 다시 할 거예요. 하나, 그렇지. 왼발 둘, 그렇지. 바로 시작. 바로 네, 준비 시작. 세게 넘겨보세요. 바로 자, 시작. 해보세요. 바로 준비 시작. 어깨 꽉 잡고 넘기세요. 세게 넘기세요. 바로 경례 경례. 네, 들어가. 바로 조시들 준비 시작. 바로 준비 시작. 꽉 잡고 세게 넘겨보세요. 예준아, 거기 아니고 알콩으로 가야지. 다시 해보세요, 예준아. 시작. 반대손 잡아야 돼요. 반대손 잡아야 돼요. 반대쪽이에요. 어깨 잡아야죠, 어깨. 더 위에 잡아야 돼. 해보세요, 끝까지. 응. 바로, 바로, 이노. 시작. 바로, 시작. 세게 넘겨봐, 이노. 꽉 잡고. 세게 넘겨. 그렇지. 바로. 네, 들어가세요. 시작. 바로. 바로. 시작. 그렇지. 네. 시작. 바로. 바로.
바로 시작! 바로. 그렇지. 만 아파. 준비! 시작! 자기 거 하면 돼요. 그렇지. 바로. 자리로 가. 시작! 해보세요. 바로. 그렇지. 목소리 크게 하고. 그렇지. 시작! 자기 거 하면 돼요. 그렇지. 그렇지. 바로. 바로. 준비! 긴 고양이. 오, 많이 좋아. 다시 해보세요. 그렇지. 그렇지. 두 발 모아서. 다음. 점프 뛰어보세요, 살짝. 그렇지. 지우도 점프 살짝. 그렇지. 하준이도 점프 살짝. 그렇지. 발 놓고 엉덩이 삐뚤어지지 않게. 하나, 둘. 그렇지. 좋아요. 멈추지 않고 해야 돼. 다시 해보자, 태균아. 좋아요. 좋아요. 오, 잘하네, 준. 한 발로 해봐, 예준아. 한 발로. 머리 숙이고. 하나, 둘. 옳지. 잘했어. 두 발로. 옳지. 두 발로. 옳지. 다음. 잘하네, 준. 발 놓고 삐뚤어지지 않게. 하나, 둘. 일어나야 돼요. 그렇지. 하나, 둘. 옳지. 하나, 둘. 한 번 더. 자, 하나, 둘. 옳지. 그렇지.
오, 좋아. 그렇지. 그렇지. 옳지. 스텝 길게. 옳지. 그렇지. 오케이, 잘했어. 괜찮아, 잘했어.